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파놉티콘 공포게임이고요. 한국에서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하네요. 과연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 이 게임은 픽션입니다. 이 게임 속의 인물, 사건, 커피, 레시피 및 주가 차트 등은 허구이며 전적으로 우연의 일치입니다. Jump scare? 대량의 혈액, 시신, 둔기에 의한 폭행, 이럴 수가. 제가 전부 싫어하는 것들만 담고 있어요. 나는 금발 양아치. 에? 움직이는 것만, 아, 아, 이게, 이거 맞아? 시점이 굉장히 특이하네. 시프트 달리기, 캐릭터 이동, 스마트폰 확인. 와, 이런 시점은 굉장히 되게 신선하네요. 민석씨라고 하셨죠? 카페 알바는 얼마나 해보셨어요? 경력이 꽤 있으셨군요. 그럼 음료 만드는 것 관련해선 따로 설명 없이 넘어갈게요. 그럼 저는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뒤는 저한테 맡기고 집 가서 푹 쉬세요. 아, 넘어졌네. 손님 주문 들어. 어, 사장님, 사장님, 어디요? 네, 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네. 카페라떼 제조 중이거든요. 어, 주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원두 분쇄. 일단 분쇄, 분쇄 일단. 좋아. 전 레시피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몸이 알아서 춤을 춰요. 어떤 걸 만들어야 되는지. 대머리 아저씨. 다음 카페모카. 초콜릿 준비. 원두 분쇄. 드래그. 물 준비. 저희는 아주 청정한 수돗물을 사용한답니다. 저 한강물을 직접 저희가 블렌딩하고 있고요. 일 층 반납대에 그릇이 많이 쌓였다. 여기. 그렇지. 아니, 사장님 저를 어떻게 다 알고 계세요? 이거 어디서 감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설거지하고. 민석씨 수고가 많아요. 오늘은 손님들도 더 없을 것 같으니 이만 마감 정리 시작해도 좋아요. 어, 생각보다 빠르네요. 감사합니다. 끝나는 대로 알려줘요. 카운터에 음악 끄고 남아있는 손님은 나갈 때까지 기다리고. 바닥 얼룩. 이건 뭐야? 비밀번호 몰라서 열 수가 없다. 오케이. 제가 여기 알바를 시작한 이유가 있죠. 월급이 낮더라도 이게 한탕을 할 수가 있어. 대신에 한 번밖에 못 쓰는 방법이에요. 왜냐면 이제 감옥에 가야 되거든. 연속 촬영은 다 하고 있다. 무슨 사장이 되게 미쳤어. 사람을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 중에서는 무조건 자기 통제 안에 있어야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여기 사장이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나. Control freak이라고 하죠. 깜짝 놀래켜볼까? 가가지고 어깨를 확 하는 거야. Jump scare는 내가 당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이 당할 수 있도록. 와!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요, 민석씨. 되도 않는 놀래키게 하지 마시고. 안 놀랐으니까. 나중에 두고 봐요. 오늘 업무에는 미흡한 점들이 있었어요. 뭐요? 그래도 앞으로는 잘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그, 그런데 여기 맨날 항시 상시 모집인 이유가 있었네요. 맨날 알, 알바생들이 막 나가고 그러, 그러죠? 이번 주에 비 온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참에 발코니 정리도 해둬야겠네요. 헛소린 하지 말고요. 사라지고 싶지 않다면 그 상시 모집의 비결을 알려드릴까요? 알바생들이 어디 갔는지 궁금하신가요? 알기 싫... 오, 깜짝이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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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가 또 딴 생각을 했네요. 저건 그냥 창고예요. 나 혼자 쓰는 공간이라 평소에는 잠가두죠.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상하지도 않아요. 요즘 젊은 친구들 참 궁금한 게 많아요. <laughs> 아, 그, 제, 제, 제가 그런 편이죠. <laughs> 아, 아, 아니요, 뭐, 알아서 좋을 건 없죠. 네. 아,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근데 카메라는 좀 수상하긴 하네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거 엄청 싫어해요. 세 번 반복했더니 그 자리에서 바로 해고된 적도 있었어요. <gasps> 그래요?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실수를 세 번 동일한 걸 하지 마라. 부쪽 감시가 심해졌어요, 요즘. 아, 맞다. 그리고 깜빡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 수염 기른 대머리 영감님이 오시면 천, 친절하게 잘 해드리세요. 그분이 여기 건물주예요, 건물주. <gasps> 건물주면 잘 모셔야지. 어, 갈등이 좀 있나 보군요. 근데 건물주가 하라면 올리면 뭐 어쩔 수 있나. 그래서 네가 어쩔 건데 사장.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어차피 실수 세 번만 안 하면 돼. 그리고 제가 삼 년차에 짬이 있는데 그런 거 실수하겠습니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더라도 원숭이도 세 번 떨어지면 폐급이에요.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 받았습니다. 뜨거운 물과 얼음을 반반 섞어서 이 뜨거운 물하고 차가운 물하고 그 적절하게 블렌딩하는 게 중요해요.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는요. 그렇지. 이것이 바로 삼 년차의 베테랑의 팁이라는 겁니다. 벌써부터 손님이 바로 빠졌죠? 이제 저의... 예? 이거는 근데 누가 자꾸 넘어뜨리는 거야? 그리고 이거 아메리카노 중에 그 북아메리카노하고 남아메리카노가 있어요. 무슨 차이냐면은, 예, 남아메리카노에서는 타코 맛이 나는데 이제 북아메리카노에서는 햄버거 맛이 나요. 네, 그냥 헛소리였고요. 그냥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 거 보니까 어땠어요? 저 재능 있는 거 같지 않아요? 스타벅스 팀장급? 아니, 점장급, 점장급 어떠신가요? 그 정도 될 것 같나요? 카페 망치게 할 것 같다고? 마! 카페로 출근 준비를 하던 내게 전화가 걸려왔다. 고등학교 동창 세훈이었다. 어, 그 서울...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 저, 저 엑소 세훈이랑 좀 아는 사이여가지고, 어, 가끔 연락도 해요. 애가 아이돌을 돼가지고 요즘 저한테 연락 많이 안 했는데, 아우, 이 녀석 얼마만이래, 이거?
자식이 평소에 연락할 때는 바쁘다고 받지도 않더니. 아메리카노 다들 시켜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간단하니까. 카페라떼는 뭐 하나를 더 해야 돼가지고. 근데 여기는 딱 카페 메뉴가 두 개밖에 없네. 이게 치열한 카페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은 그 달달한 음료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초코 프라푸치노라든지 무슨 딸기 에이드, 복숭아 에이드, 뭐 피스타치오, 두쫀쿠 에이드 이런 거라든지 만들어야 되는데, 그쵸? 막 두바이 마라탕 쉐이크 막 이런 거. 사장님이 이게 자신만만하게 카페라떼하고 아메리카노만 이렇게 파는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 왜냐? 그게 굉장히 맛있기 때문이지. 오로지 커피로만 승부한다. 이게 얼마나 큰 자신감입니까? 정파 중에 정파죠. 입간판 위치를 전혀 바꾸지 않는 보수적인 정파. 어, 세훈아, 왔니? 자식이 못 알아보겠다, 야. 아이돌 생활은 요즘 잘 돼? 아, 김세훈이구나. 아이, 농담이다, 야. 늘 먹던 걸로? 자식이 카페에서 뭔 개소리야, 이거. 물 한 컵 주마. 어, 알고 그런 거야. 아메리카노? 오케이. 흔들지 말고 저어서 진짜, 진짜 염병을 한다, 진짜. 지가 공공칠인 줄 아나. 너 어제 공공칠 영화 보다 잤니, 애가? 갑자기 웬 꼴값을 떨고 있어? 아, 원래부터 꼴값 떠는 얘긴 했어요, 세훈이가. 근데 원래 남자들은 이렇게 심한 말 하면서 친해지는 거예요. 이러면서도 굉장히 친한 베스트 프렌드라고 생각하고 있다고요. 같이 있으면 편한? 어? 왜 내 것만 있냐고? 네가 사줄 거야? 어, 여기 사장님이 그런 것도 유도리가 없어. 약간 우리도 몰래 하나 꺼내 먹으려고 하면 그 귀신같이 다 잡더라. 어, 맞아. 아, 진짜로? 야, 이거 노동부에 찌르면 얼마 나오냐? 한번 찔러보여? 증거가 마땅치가 않아. 야, 그래도 걱정해줘서 고맙다. 아, 친구야, 친구. 어, 지금도 감시하고 있더라. 야, 너 온지 안다. 금괴? 어디 알바비 한번 크게 땡겨볼 때가 된 건가? 아, 그래. 네가 사는 거지? 고기나 먹자, 다음에. 소고기로. 참고로 나는 안심 부위만 먹는다. 얼룩을 일단 다 지우고요. 이제 반납대 정리하고. 오! 오! 깜짝이야! 이게 뭐야? 어, 어, 뭐야? 방금 루미놀 반응이 붉은색으로 반응해서 내 과학수사의 촉으론 이건 피다. 어우 씨, 깜짝이야. 이게 뭐야? 맞아. 야, 방심하고 있었는데 이 게임 갑툭튀 나온댔어. 너무 카페 알바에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모르던 사실. 이 게임은 공포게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설거지까지 끝내고. 오, 와, 오, 노! 카페 모카. <coughs> 오랜만에 카페 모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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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이씨, 깜짝이야. 아니 험한 곳이 나와버렸어 방금? 미치겠네 이거. 아, 나 이런 식으로 갑툭튀가 나올 줄 몰랐단 말이야. 아, 이, 그러지 마세요 좀. 나오기 전에 제발 전조라도 보여줘. 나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굉장히 싫어해. 살려줘, 살려다오. 어, 뭔데? 방금 뭐였지? 이전 알바생인가? 어, 비 내린다. 입구와 매트를 준비하고 발코니 의자 준비. 좋아요. 매트. 매트. 발코니, 발코니, 발코니는 밖에 있겠죠? 일 층인가? 아, 이 층이죠. 발코니니까. 아, 발코니에 보면 뭐 있을 것 같은데. 비 오는 날에 발코니 괜히 나가게 했습니까? 뭐가 있으니까 그렇겠지. 그쵸? 안에 넣는 건가? 구석에 세워두라고? 아, 여기다가? 그렇지. 오케이. 여러분, 공포게임에서 비가 오는 건 굉장히 그 분명 뭘 나오게 하겠다는 그 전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너를 개무섭게 좆되게 만들겠다. 절대 괜히 밖에 나가라고 하지 않았겠죠. 분명 뭐 있어 이거. 긴장해야 돼. 난, 난 마음의 준비가 됐어. 난 됐어. 나올 거면 나와보라고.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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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 내, 내, 내 그림자였구나. 저, 죄송해요. 제 그림자고 놀랐네요. 저, 근데 저, 저, 저 원래 이렇게, 어! 어! 이렇게 겁쟁이 아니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이러니까 <laughs> 신빙성이 떨어지네. 어서오세요. 주문하시겠어요? 요즘은 주문도 다 기계로 받으니 나 같은 늙은이는 커피 한 잔도 마시기 힘들구만. 그거 뭐시여? 우유 들어간 커피 한 잔 줘. 아, 카페라떼 말씀이시구나. 알겠습니다. 드시고 가세요. 어, 떼끼. 에? 떼끼 한다고 떼끼? 아, 테이크아웃. 아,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오케이. 테이크아웃 말씀이세요? 그래야, 테이크아웃. 이제 말이 좀 눈치가 좀 빠른 청년이구만. 하이파이브. 금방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엠지하신 할머니시군요. 고마이, 잘 마실게 총각. 혹시 뭐 그런 소문 없나? 여기서 사람이 죽었다는 소문 같은 거. <gasps> 할머니! 아니요, 금시초문인데요. 그건, 그건 미리 알려주셨어야죠. 그래? 늙은이가 괜한 소리 했구먼. 근데 저 영감은 왜 저러고 있나 모르겠네. 영감이 어딨는데요? 저 안 보이는데. 총각한테 할 말이라도 있는 건지. 뭐지? 나한테만 안 보이나? 어, 거기 있잖아. 총각 뒤에. 어디요? 안 보여. 어? 에? 뭐지? 영감, 영감? 없는데?
어? 아, 왜 자꾸 전등이 깜빡거리는 거야. 손님도 안 오고. 괜히 왔나? 야, 오늘 병가로 빠질걸. 아, 사장님, 어제부터 카페 전등이 이상해서 연락드렸는데요. 전등이? 알았어요. 금방 갈게요. 어어어어어어, 안 돼! 점점 차오른다, 피가! 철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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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곳이 어디야? 살펴보기. 숫자 네 개를 찾아내면 문이 열린다. <gasps> 그렇군요. 주문 내용을 읽고 알맞게 트레이를 옮기세요. 에스프레소 샷 추가해주세요. 이거는 아메리카노 샷 빼고 주세요. 어? 이씨. 야! 이거 무슨 예능이야? 공포게임인데 무슨 예능처럼 만들어놨어. 에스프레소에서, 자, 아메리카노에서 샷을 빼봐. 그러면은 물이잖아. 이거, 이게 물이야. 이거 물이야, 물. 이 개소리 하는 거야, 그냥. <laughs> 이거 그거잖아. 아, 나 진짜. 커피에서 원두 빼고 주세요 하면 물이지. 이씨, 뭔 소린가 했네, 이거. 에스프레소에서 샷 추가. 카페라떼에서 우유 빼고. <laughs> 야, 헛소리 할래, 니네들? 참나 어처구니가 없네. 어, 그럼 이거죠. 이렇게 세 개 해결. Seven, lucky seven. 아, 나 수학 못한단 말이에요. 아, 미치겠네. 흰 머그잔하고 빨간 머그잔에만 육샷을 넣으면 된단 말이야. 여기서 일 샷만 남기고 여기다 삼 샷만 부어야 돼. 그거를 어떻게 남기느냐인데 여기다가 다 담아볼까? 아, 이거 일 샷만 남겨야 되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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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돌겠다. 내가 비록 공대에 나오긴 했지만 패션 공대생이란 말이야. 나한테 이러지 마. 감성으로 공대 문제를 푸는 사람이라고. 오샷까지는 나올 수 있다. 여기 오샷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차이를 줘야 되느냐. 야, 이거 어, 어렵다. 제미나이야, 도와줘라. 나 이거 너한테 사진, 제미나이야, 너 이거 보고 풀어줘. 잠깐만 기다려봐. 에이아이 세대에서는 고르디우스 매듭을 굳이 혼자서 끙끙대면서 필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있잖아요. 우리는 알렉산더가 가지고 있는 칼이 없지만 우리는 제미나이라는 칼이 있죠. 아, 야, 야, 이런 거였구나. 여기다 육을 만들고 여기다가 <laughs> 아, 이런 거였구나. 야, 진짜 똑똑하네, 제미나이. 대박이다.
이것이 내가 고르디우스 매듭을 푸는 방법. 이런 다 풀어버린 건가? 카드까지 줬고. 사. 숫자 카드를 얻었다. 칠, 구, 칠, 사. 아유, 아이고, 내가 잠시 기절을 했었나. 아이고, 이상한 수학 문제를 풀었던 것 같은데. 어? 금고! 금고 이거 숫자다. 그렇지. 이게 뭐야? 열쇠? 어떤 진실을 확인하라고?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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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건 문, 뻘건 문. 이 층, 발코니, 열어. 뭐야 이게? 이 사람 혹시 건물주? 영감님? 설마 죽은 건가? 으악! 피해! 민석씨, 그렇게 관심 끄라고 했다! 사망했습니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달려와가지고 골프채미 드리는 게 무슨 씨, 다크 소울인 줄 알았어. 아, 바로 급발진해서 때리네? 어처구니가 없어. 아니, 씨씨티비 놓을 때부터 알아봤어. 진짜 가차없네. 가차없어. 헛! 헛! 됐어. 이제 길을 잘 찾아보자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문이 잠겨있나봐. 어떡해. 저 녀석한테 천벌을. 그렇지. 영감님, 염력입니다. 염력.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주술이 저를 살렸습니다. 다행히 나는 무사히 도망친 뒤 경찰에 신고했고 카페 사장인 곳 체포되었다. 나쁜 놈! 감히 살인을 저지르다니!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다. 이곳 카페 사장은 임대료 문제 때문에 건물주와 갈등을 빚어왔다고 한다. 그러다 내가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 며칠 전에 우발적으로 건물주를 살해했던 것이다. 이걸 들킬까봐 씨씨티비로 하루 종일 매장을 감시했던 것이었다. 아, 그렇게 쫄리면 네가 혼자서 알바를 안 쓰고 영업을 하던지. 웃기는 놈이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했던 게임은 파놉티콘이었고요. 네, 갑툭튀가 갑자기 나가지고 무서운 게임이었습니다. 예, 생각보다 <laughs> 제가 많이 무서워했던 게임이었네요. 저는 약간 현실적인 공포를 좀 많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얼토당토하는 거면은 좀 덜 무서워하는 것 같고. 아무튼 카페 알바도 많이 해보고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전 자러 가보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보내요. 뿅.